팔을 잘 못 쓰고 계신 분들의 스윙을 보면 대부분 이런 느낌입니다. 좀 이런 느낌을 좀 많이 갖고, 오히려 또 반대로 팔을 많이 쓰시는 분들인데 스윙을 하면 이런 경우가 좀 상당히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피지에이 프로 김경욱입니다. 여러분들 공은 좀 정말 똑바로 가는 것 같은데 이 비거리가 한 오 미터나 한 십 미터 정도 좀 아쉬운 분들 계시죠? 회원님들 이렇게 레슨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어, 컨택도 좋았고 방향도 좋았는데 어, 일단 거리가 조금 아쉬운 분들이 좀 계세요. 간혹 그렇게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첫 번째로 뭘 하셔야 되냐면 일단 클럽 스피드를 할 수 있는 이 동작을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되고, 이제 두 번째로는 몸과 팔의 쓰임을 제대로 알고 쓰셔야 된다는 게 두 번째, 이제 어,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 테니까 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어, 여러분들께 이제 클럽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그냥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에요. 잠시만요. 이렇게 이제 제 미들아이언 이제 칠 번, 육 번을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선수 시절에 이렇게 이제 운동하기 전에 항상 해왔던 방법입니다. 이게 참 별거 아닌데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이게 클럽 두 개 갖고 빈스윙을 많이 해보세요. 이게 정말 가장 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가장 좀 현실적으로 클럽 스피드를 빨리 늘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헤드 끝이 좀 무거운 걸로 많이 휘두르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일단 그게 가장 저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여기에서 오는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무거운 거를 우리가 휘두르는 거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우린 체중 이동이라는 걸 자연스럽게 익히게 돼요. 무거우니까 휘둘러 보면 아시겠지만 이 무거운 걸 내가 지탱하면서 휘두를 수 있다. 이게 뭐냐면, 아, 나는 체중 이동을 감당할 수가 있다, 이거거든요. 무거운 걸로 자꾸 해봐야 아, 정말 이 체중 이동이라는 게 뭔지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첫 번째 클럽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몸과 팔의 조화로움이 이 쓰임을 잘못 이해하셔가지고 잘 못 쓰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스윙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팔을 잘 못 쓰고 계신 분들의 스윙을 보면 대부분 이런 느낌입니다. 좀 이런 느낌을 좀 많이 갖고, 오히려 또 반대로 팔을 많이 쓰시는 분들인데 스윙을 하면 이런 경우가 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두 가지를 믹스만 잘 시키면 되거든요. 근데 어느 한 곳에 좀 많이 치우쳐져 있다는 얘기죠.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몸통을 많이 쓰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팔을 더 많이 쓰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팔을 많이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몸통을 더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믹스를 시키는 거죠. 그래야 그 중간인 몸통과 팔의 쓰임이 정확하게 딱 하는 그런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한쪽에 치우쳐져 있는 스윙은 좋지 않으니까 항상 이제 이거 명심하셔가지고 너무 한쪽으로 기울지 않게 연습을 할 때도 그렇게 효과를 볼 수 있게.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어, 여러분들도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먼저 팔을 좀 많이 쓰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스윙처럼 이렇게 잘못된 예시였지만 그런 스윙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제 이런 몸통을 쓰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보여드려 볼게요. 이제 몸통을 써야 되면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네, 이런 느낌으로 지금 몸통을 쓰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또 한번 말씀드리면 백스윙, 테이크백도 손목도 하나도 쓰지 않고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스윙할 때도 이렇게, 그리고 항상 내 몸 앞에 팔이 이렇게 뻗어질 수 있게 이런 느낌으로 항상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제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손목을 쓰지 않고, 자, 하나, 여기서 하프스윙 갔다가 이런 느낌으로 뻗어질 수 있게요. 오히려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더 많이 하셔야 돼요. 팔을 많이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 반대로 또 통으로 좀 많이 치시는 분들 있죠. 팔을 잘 못 쓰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것도 예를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몸통을 많이 쓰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팔을 많이 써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정확한 동작을 말씀드리면 팔로 쓰는 동작은 말 그대로 어깨 회전이나 뭐 이런 걸 쓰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팔을 더 많이 써야 되니까요. 몸통 회전이나 이런 거에 신경 어차피 잘 될 거예요. 몸통을 쓰지 말라고 해도 기존에 원래 몸통 스윙을 하셨기 때문에 굳이 회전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아마 몸통이 써질 겁니다. 그러니까는 내 느낌에는 엄청 팔로만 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깨 회전이 되지 않지만 팔로 이렇게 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깨 회전 안 했죠 지금. 그냥 클럽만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깨 회전 없이 그냥 팔로만. 이렇게 해도 공이 충분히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처음에는 슬라이스 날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그냥 팔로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치면은 분명히 슬라이스 날 겁니다. 근데 괜찮아요. 네, 괜찮으니까 일단 이 감각을 먼저 기-, 기르는 거죠. 이걸 내 어차피 내 스윙에다 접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내가 몸통을 너무 많이 쓰고 있어서 팔을 못 쓰고 있는 거니까 이 팔을 더 잘 쓸 수 있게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자꾸 하는 겁니다. 이제 연습하실 때에는 이 두 가지를 이제 앞으로 연습을 하실 때에는 미들 아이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뭐 칠 번, 육 번 이런 걸로 해서 절대 풀스윙은 안 됩니다. 풀스윙은 무조건 교정 중에는 무조건 풀스윙은 금물이고 한 하프스윙 정도로만 항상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몸통을 쓰지만 팔을 잘 쓸 수 있게, 그리고 팔을 잘 썼지만 몸통은 잘 쓸 수 있게, 이렇게 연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이제 여러분들의 뭐 스윙, 그 비거리, 방향 모든 걸 이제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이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또 여러분들의 테크 트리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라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